코로나 일일 확진자가 여든여덟 명으로 나타난 가운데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코로나십구 위험 요인으로 요양시설과 해외유입 그리고 가을철 행사를 꼽았습니다. 관련해서 취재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이재용 기자.
네, 보도국입니다.
네, 코로나십구 세 가지 위험 요인이 발표됐는데 아무래도 이 세 가지를 더 관심 있게 살피자는 얘기겠죠. 이 위험 요인들 자세히 정리해 주시죠.
네, 첫 번째 위험 요인은 요양시설입니다. 요양시설과 같은 감염이 취약한 시설에서 집단 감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. 때문에 해당 시설의 선제적 검사와 감염 예방관리 교육 등을 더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십구 일부터 수도권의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등의 종사자와 이용자를 대상으로 전수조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. 여기에 대한 평가를 토대로 비수도권으로 전수조사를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. 두 번째 위험 요인은 해외 유입인데요. 신규 확진자가 급 증가세를 보이는 국가에 대해서는 발열 기준을 기존 삼십칠 점 오 도에서 삼십칠 점 삼 도로 강화합니다. 또 유증상자의 동행자는 공, 공항 검역 단계에서 진단 검사를 해 지역사회로의 유입을 사전에 차단한다고 밝혔습니다. 마지막 위험 요인은 가을철 행사입니다. 밀집, 밀폐, 밀집한 환경에서의 행사와 모임에 참석 또는 여행은 자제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제는 당연한 얘기지만 외출이나 여행을 할 경우엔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줄 것도 덧붙였습니다.
네. 자, 코로나십구 발생 여든여덟 명입니다. 자세한 수치 짚어주시죠.
네, 오늘 새벽 영 시 기준으로 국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총 이만 육천사십삼 명입니다. 어제보다 여든여덟 명 늘어났습니다. 사망자 수는 사백육십 명입니다. 서울의 확진자 수는 어제보다 스물네 명 더 늘어난 오천팔백오십일 명입니다. 사망자 수는 지금까지 칠십육 명입니다. 서울의 확진자 현황은 어제 새벽 영 시 기준입니다. 개별 선발이나 조사 중인 사례를 의미하는 기타가 삼천육십팔 건으로 가장 많습니다. 그 다음으로 경로 확인 중이 구백구십육 건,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관련이 육백사십일 건 등입니다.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
네, 이재용 기자 수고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.